쫓겨난 백성의 기도. 시 육십 편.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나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주께서 땅을 진동시키사 갈라지게 하셨사오니 그 틈을 기우소서. 땅이 흔들림이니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에게 어려움을 보이시고 비틀거리게 하는 포도주를 우리에게 마시게 하셨나이다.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셀라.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주의 오른손으로 구원하시고 응답하소서. 하나님이 그의 거룩하심으로 말씀하시되 내가 뛰놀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규이며 모압은 나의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나의 신발을 던지리라. 블레셋아 나로 말미암아 외치라 하셨도다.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에 들이며 누가 나를 에돔에 인도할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이심이로다. 육십 편은 다윗과 그의 부대가 이스라엘 북부의 전장에서 싸우는 동안 인접 국가의 하나인 에돔이 유다 남부 지역을 쳐들어왔지만 다윗은 결국 이 전쟁에서 승리했습니다. 삼 팔 십삼 대상 십팔 십이. 이 시편은 비극적 사건을 당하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을 버리셨으리라는 생각에 충격과 혼란에 빠진 감정을 표현합니다. 오 십이 절은 백팔 편 육 십삼 절에서 인용되고 있습니다. 버림받은 데 대한 백성의 반성. 일 삼 절은 백성을 그토록 당황하게 만든 재난을 두 가지 상징으로 묘사하는데, 하나는 지진 백성이 안전하다고 믿었던 것이 실제로 안전하지 않은 것이고, 다른 하나는 비틀거리게 하는 포도주 적을 패망케 하려고 술 취하게 하는 진노의 술인데, 이 포도주를 하나님이 다른 경우에는 적들에게 마시게 하시지만 이제는 자기 백성에게 넘겨주셨습니다. 삼 절 렘 이십오 십오. 그러한 패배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에게 하나님의 진리는 혼란에 빠진 백성을 결집시키시는 구심적 역할을 합니다. 사. 다윗은 하나님께서 다윗 자신을 건지시기 위하여 하나님의 강하신 손으로 구원하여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오. 열국을 통치하시는 하나님. 패배를 통하여 분명한 것은 인간의 힘은 믿을 것이 못된다는 것이고, 다른 한편으로 하나님의 백성은 패배에 압도되어 주저앉거나 굴복하지 않으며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입니다. 세겜, 숙곳 육. 옛날 야곱은 라반의 집에서 나온 후 숙곳에 정착했습니다. 창 삼십 삼십칠. 길르앗, 므낫세, 에브라임, 유다 칠 이스라엘의 지역들은 모두 하나님의 소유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안녕에 관심이 지대하십니다.
에브라임은 이스라엘 북쪽을 방비하는 핵심 지역이고 유다는 나의 규 마이너스 유다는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지파로 이 지파에서 다윗과 큰 다윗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신다는 것입니다. 모압, 에돔, 블레셋은 북동쪽, 남동쪽, 서쪽에서 이스라엘과 대치하던 이스라엘의 세 주요 적국입니다. 이 세 적 모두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 아래서 굴복하는 존재들로 표현되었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백성의 확신 구 십이. 이스라엘은 패배의 교훈을 통하여 자신들의 힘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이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주신다는 진리를 다시 배웁니다. 설상가상, 엎친 데 덮친 격이란 말이 있습니다. 갑자기 재앙이 덮치고 애꿎은 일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삶이 바라는 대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참담했던 욥의 경우가 나의 경우가 될 수 있습니다. 도적놈, 사기꾼들이 판치는 세상에서 그래도 성실하게 살아왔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직장 다닐 동안 노후 설계를 잘했고 나이 들어 퇴직하여 이제 잘 살아볼까 희망에 부풀었는데 사기꾼을 만나서 모은 재산 다 날리고 엎친 데 덮친 불치의 병이 들어 삶의 시간이 오늘, 내일의 지경이라면 그 심정이 어떠하겠습니까? 대표적인 사례로 욥과 다윗을 들 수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삶의 여정에서 마주치기 싫은 설상가상이란 일을 겪을 때 당혹감에 사로잡히거나 혼란스러운 패배감에 빠져 아주 주저앉지는 말고 욥이나 다윗의 그것들을 본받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욥과 다윗은 시대적으로 많은 거리가 있지만 그들의 공통점은 당혹감에 눈앞이 캄캄한 엎친 데 덮친 경우를 만났어도 패배감에 아주 빠지지 않았고 기댈 데 없는 인간을 의지하지 않았으며 오직 하나님을 의뢰한 것입니다. 세계적 팬데믹 환경에서 우리는 살아왔습니다. 그 백신이 나왔지만 아직도 진행 중입니다. 경제적으로도 너무 어렵고 나라의 상황이 어렵습니다. 우리의 적 북한, 중국, 러시아 그리고 내부의 적들이 나라를 위태롭게 하고 있습니다. 오직 우리는 하나님만 의뢰하여 국가의 안보를 위해 간구하고 믿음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